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보험을 알려주는 여자 박과장입니다. 어제 그 노후 파산에 대해서 교수님이 얘기하는 거에 대한 유튜브를 봤거든요. 강창희 소장님 노후 걱정을 좀 어제 좀 많이 와닿게 해서 오늘도 좀 한 번 더 들어볼 생각입니다. 뜬구름 잡는 얘기만 해가지고 와닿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결국은 돈이에요.
너무 상반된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은 저희가 매일 아침에 금융을 알려주는 내용으로 직원분이 알려주시거든요. 신문기사가 너무 좋아서 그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은 먼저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보험 가입할 때 가장 우선시 보는 게 어떤 건가요?
회사를 많이 보지 않나요?
너무 많은 회사가 있잖아요. 네임밸류라든지 정말 유명한 보험사를 보시는 분들이 가장 많죠. 보험회사의 이름도 정말 중요하지만 알비씨 비율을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뭐라고 하신 거예요?
알비씨 비율이요. 갑자기 영어는 해주세요. 지급 여력 비율이란 보험사의 보험금을 계약자가 모두 보험금 청구를 했어요. 그랬을 때 보험사에서 이거에 대해서 지급 여력을 백 퍼센트 할 수 있느냐 판단하는 기준이 지급 여력 비율이거든요. 순자산 나누기 책임 준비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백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안정적인 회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보험회사가 망하는 거 혹시 보셨나요? 저는 보험회사가 망하는 건 못 본 것 같아요. 보험회사가 망해서 계약자가 보험금을 못하고 이거는 정말 못 본 거거든요. 그런 부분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급 여력 비율은 대부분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이백 퍼센트를 넘는 퍼센트를 볼 수 있는데요. 금융당국에서 권장하는 수치는 백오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그 이상이 되면 안정적이다. 보험금 청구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보험금 지급하는 데 있어서 혹시라도 또 문제가 되지 않는지 알비씨 비율을 한번 보시고 이 보험회사를 선택하는 것도 또 다른 좋은 방법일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자 가지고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드리면 내가 가입하는 보험회사의 지급 여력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지급 여력 비율은 자료로 이제 띄워드릴 건데요.
어디 있어요?
그거 뒤에 나와요. 여기 나와요. 여기 비율이 나온다고 생각해서 여기 비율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
완전 전문가시네요, 진짜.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고 저는 좀 생각하기 때문에 전문가는 거의 십 년을 일해야 전문가 아닌가요? 십 년 아직 안 되어가지고 일 년 정도 남았는데 그때까지 더 열심히 공부해서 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험을 알려준 여자 박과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파이팅!